안녕하세요. 취미공방의 화랑단입니다. 저번 육포편에 이어 오늘은 화랑단편입니다. 재밌게 시청하시고 여러분이 발매되었으면 하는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Amplified의 유희왕 제품들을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먼저 5위는 XYZ 드래곤 캐논입니다. 배틀시티 결선편에서 카이바 세토가 어둠의 유기와의 4차전 duel 중 사용한 카드입니다. X 크로스 캐논, Y 드래곤 헤드, 제타 메타 캐터필러 해당의 합체 몬스터로 등장하였습니다. 이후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 GX에서는 만존의 주니, VW 타이거 캐터펄드와 함께 VWXYZ 드래곤 캐터펄드 캐논으로 융합 합체하기도 합니다. 다양한 합체를 보여주는 만큼 어디까지 과연 프라모델로 구현화될지 궁금하여 선정해보았으며 역시 남자의 로망은 합체 로봇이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4위는 엘레멘탈 히어로 네오스입니다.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 GX의 주인공 유우키 주다이의 에이스 카드로 등장합니다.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Amplified화 된다면 어떠한 refine이 이루어질지 기대되며 개인적으로 저 근육들이 더욱 우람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룡 카오스 솔저에서 보여주었던 색감 등이 네오스에서는 또 어떻게 표현될지 궁금하여 한번 선정해보게 되었습니다. 3위부터는 이 저 화랑단의 사심을 또 한번 가득가득 가득가득 들어간 선정이 시작됩니다. 3위는 파멸용 간드라 크로스입니다. 어둠의 유기가 아닌 무토 유기가 사용하는 본인의 오리지널 카드 중 하나로서 필드의 카드를 전부 파괴하고 자신 역시 파괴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등장은 기억 속 세계에서 어둠의 바크라와 duel 중 파괴룡 간드라로 처음 등장했으며 당시 필드를 깨끗하게 정리하는 효과와 흉악한 외형에 우와 겁나 멋있다 라고 생각했으며 이후 아템과의 결전에서 블랙메이션을 파괴하기 위해 재등장하였지만 실패하고 파괴되었습니다. 이후 극장판 유희왕 더 다크 사이드 오브 디멘션즈에서 나온 파멸용 간드라 크로스의 등장 모습과 대사, 그리고 카이바의 딥 아이즈 화이트 드래곤과 공멸하는 모습에 희열감을 느껴 선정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약간 밝아진 색감을 가진 파괴룡 간드라 기아스 또한 멋있다고 생각하여 하나만 걸려라는 심정으로 선정해보게 되었습니다. 2위는 딥 아이즈 화이트 드래곤입니다. 극장판 유희왕 더 다크 사이드 오브 디멘션즈에서 카이바 세토가 사용한 카드로 공식 게임에서는 자신의 필드의 앞면 표시에 푸른 눈 몬스터가 전투 또는 상대 효과로 파괴되었을 때 패에서 특수 소환되는 카드입니다. 극장판에서는 푸른 눈의 카오스 맥스 드래곤이 파괴되고 소환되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강력해 보이는 푸른 눈의 카오스 맥스 드래곤과 더불어 화랑단의 최애 카드지만 이왕 고르는 거 푸른 눈의 카오스 맥스 드래곤보다는 왠지 더욱 제품화가 힘들어 보이는 녀석이 끌려서 선정해보게 되었습니다. 대망의 1위는 사심에 사심을 더하고 거기에 사랑까지 담아 선정해보았습니다. 바로 블랙매지션 걸입니다. 유희왕을 대표하는 미소녀 캐릭터라고 생각하며 압도적인 인기를 가지고 있다 생각합니다. 이미 코토부키야에서 나온 블랙매지션 걸도 있지만 그래도 최애를 뽑아 1위에 선정하게 된다면 무조건 블랙매지션 걸이라 생각하게 되었으며 티마이오스까지는 모르겠지만 용기사 블랙매지션 걸 버전으로도 나오게 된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넵, 여기까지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AMPLIFIED로 발매되었으면 하는 유희왕 캐릭터 TOP5 화랑단 편이었습니다. 오늘 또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으며 다음번에도 재밌는 주제나 제품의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